안녕하세요. 홍보팀 인턴 뿅알입니다. 오늘은 왜 제가 오프닝을 찍게 되었냐면요. 저희 막내님께서 요 며칠 자리를 비우셔가지고 제가 감히 코너를 한번 뺏어봤어요. 는 아니고 사실 대신 촬영을 해보라는 미션을 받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 주제는 요즘 엄청 핫한 가방 꾸미기, 바로 백꾸인데요. 과연 저희 패션회사 직원분들은 가방을 어떻게 꾸미고 다니실지 저희가 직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들의 투표도 받아서 콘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하니까요. 많은 투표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로 제 백꾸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짜잔!
오.
얘는 마지셔우드의 우드라는 아이예요.
음.
저는 아무리 비싼 키링을 달아도 가방에 어울리게 달아야 가방을 잘 꾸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가방이 네이비 색깔로 이렇게 배색이 들어간 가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우드에게도 또 마리떼에서 나온 네이비 색깔 옷을 사서 제가 입혀줬어요. 사실 이 가방은 끈이 두꺼워서 이런 키링 고리가 들어가면 막 이렇게 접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리본 고무줄을 따로 구해서 달고 거기에 키링을 달아줬어요.
그럼 혹시 본인의 백꾸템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떤 걸까요?
마지셔우드와 마리떼의 콜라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가방을 들고 어떤 키링을 달고 오셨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요거 제가 잘 메고 다니는 가방인데 진주 참이 이렇게 요즘 유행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진주를 달면 이 셔링이랑 좀 여성스럽고, 원래는 근데 이 가방이 세트로 그 강아지 키링이 나가요.
음, 그니까.
얘가 남자냐 여자냐 논란이 있는데 <laughs> 얘를 여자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곱창 이렇게 해주시면 치마 입은 것처럼 약간 여성스럽게 얘를 꾸미실 수 있어요.
네.
참장식 중에 까만 것도 있잖아요. 블랙 가방에 이렇게 all black 포인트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귀여워요.
아, 하나 더 있어요. 발레 코어 이런 게 유행하면서 여성스러운 무드 참장식 사셔가지고 기존 가방에다 좀 같이 포인트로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 백꾸템을 한마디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설명하면, 오, 믹스매치 진주 리본, 이런 여성스러운 진주 리본으로.
네. 믹스 매치 진주 리본? 그쵸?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제님, 가방에 달린 키링 뭔가요?
<laughs> 더현대 크리스마스 팝업 때 샀던 곰돌이 인형이고요.
어?
옆에는 팔찌예요. 이게 되게 쉐입이 큰 가방이고 수납이 좋은 가방이어서 이거를 좀 매치하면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해서 팔찌를 대신 <laughs> 이렇게 끼워봤고 하트에 제 이니셜을 넣어서 걸어봤습니다.
우와. 이 키링 친구 이름은 따로 없어요?
네. 아, 이름 없어요. 지어주세요. <laughs> 깜둥이? 단순해야 또 사람 이름이어야 된다 그래서 약간 백현이.
백현 좋아하세요? 백현이로 해요.
<laughs> 백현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요즘에 유행하는 퐁실퐁실한 가방인데 모루 인형 아시나요, 혹시?
오, 네. 만든 거예요?
네, 제가 직접 만들어서 달았어요.
음.
디자인실에서 이제 제가 주로 시간을 보내는데 거기에 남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꽈서 만들었어요.
오, 선글라스도 근데 너무 귀엽다.
<laughs> 이거 제가 가죽을 좋아해가지고 주문 제작한 제 안경,
오,
오!
<laughs> 안경집이에요.
오, 완전 세트예요.
그리고 제 가죽 부츠도 보여드리고.
오, 그러네.
어, 제 다이어리도 가죽이에요.
오.
옆 지퍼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넣었다 뺐다 하면서 편하게 들고 다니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오늘 백꾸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뽀글이? <laughs> 장명 센스가 별로 없어.
뽀글이 알겠습니다. 핸드메이드 키링.
핸드메이드 모루 인형.
안녕하세요.
전 나옹님, 꾸템 소개해주세요.
제 백꾸템은요, 키링인데요. 얼마 전에 외근 나갔다가 산 건데 머리띠 <laughs> 보이시나요? 그냥 리본 비즈 키링 같은 건데 여기 귀에 하나씩 꽂아줘가지고 주술 넣는 애처럼 만들어봤고요. 이 샤넬백을 달아줬답니다. 저는 샤넬백 못 사지만 제 키링한테는 입혀주고 싶어서 샤넬백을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얘는 이름이 있거든요.
뭔데요?
무당토끼를 줄여서 무끼라고.
오, 끼, 귀엽다.
<laughs> 귀엽지 않나요?
어.
그래서 무끼를 제가 이렇게 달고 다닙니다.
그렇군요.
귀엽죠?
이건 백꾸가 아니라 인꾸 같은데. 인형 꾸미기?
여러분, 저희 무끼 많이 투표해주세요. 주인보다 더 비싼 걸 메고 다니는 무끼입니다. 투표 많이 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가방에 뭐가 주렁주렁 달려있던데 뭔가요?
키링을 달았는데 저희 아직 출시 안 된 상품인데 네, 맞습니다.
저희한테 먼저 보여주시는 건가요? 우와, 감사합니다.
제가 거울도 되는 핑크랑 맞춰서 리본도 이렇게 달아주는데 이거는 저희 그 더스트 백에 있던 리본을 활용해 보았습니다.
오. 아.
그리고 저희 엘라 백팩인데 나일론으로 약간 내 아이패드까지 저는 들어가더라고요.
음. 핸드폰에도 뭐가 달려있어요, 주렁주렁.
친구가 만들어준 키링인데 이것도 핑크예요.
오늘의 백꾸템 한마디로 소개하자면?
주렁주렁 핑크핑크.
네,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방에 키링을 예쁘게 달아주셨는데
아, 요거요? 귀엽죠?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다니는 키링인데 이것도 제가 디아이와이로 꼬무줄로 이렇게 이것도 집에 있는 진주 목걸이 요즘에 네, 요즘에, 음, 요즘에 목걸이나 귀걸이 같은 거 이렇게 자기 원래 갖고 있는 거 위주로 꾸며가지고 박스 버크백이라는 아이템이거든요.
오. 아, 목걸이를 이렇게 키링으로 만든 거예요? 음, 가방도 너무 예쁘네요. 음.
수납력이 좋아요. 수납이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색감 위주로 키링에 포인트 가지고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음. 오늘 전체적인 룩이랑 가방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블랙 룩에 가방 포인트 할 수 있게끔 연출했고 이거는 던스트 가죽 자켓인데 너무 요즘스럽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이 백꾸 아이템을 한마디로 구독자분들한테 설명하자면
사지 말고 집에 있는 아이템으로 꾸미니까 자기템 뺏고? <laughs> 자기템으로 해야 된다고요.
자기템! 좋다, 좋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가방에 뭐가 달려있던데 한번 소개해주세요.
아, 이렇게 예쁜 토끼랑 여기 작은 미니어처 가방이에요. 다르니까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보호백에 저 작은 미니어처 버전이어서 이렇게 카드나 립스틱이나 퍼퓸 같은 것 좀 넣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끈이 있어요. 따로 목에 걸거나 이제 뭐 점심시간에 밖에 나가실 때는 요거 하나만 가지고 나가셔도 편안한 아이템이에요.
음.
근데 이게 백꾸도 되더라고요.
혹시 손에도 뭐가 들고 계신 것 같은데 이건 뭐예요?
아, 맞아요. 요거 요즘에 핸드폰 걸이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백꾸 아이템으로 다시면 조금 더 다른 느낌이죠.
음.
요런 것들 하시거나 약간 미우미우 쇼 보시면 요런 끈들 많이 나오잖아요. 요것도 이렇게 달면은 좀 캐주얼하죠. 그래서 룩에 따라서 그때그때 좀 다르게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다면 오늘의 백꾸템을 한 단어로 설명하자면요?
귀염둥이들? <laughs> 파스텔 귀염둥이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가방에 뭔가요?
시나모롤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고 에어팟 케이스예요. 이게 좀 가방이 작을 때 에어팟 같은 거를 넣거나 가끔은 사탕 같은 것도 넣고 다니고, 바네사 브루노 새로운 컬러랑 매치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서.
네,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이거는 아르바이트 했던 친구가 취직하면서 선물해준 키링이고, 이런 건 이제 좀 백팩 같은 거에 달고 다니고, 이거는 제가 애정하는 보테가 베네타의 과일 키링입니다.
어.
어.
핸드폰에도 스트랩을 달.
아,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친구의 동생이 생일 선물로 만들어준 거예요.
오.
그리고 이 옆에는 카드캡터 체리의 케로베로스라는 아주 귀여운 <laughs> 요정입니다.
오늘의 백꾸템을 한마디로 설명하자면요?
실용적인 귀여운 아이.
실용적인 귀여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방에 달린 키링 소개해주세요.
너무 가방이 좀 심플한가 싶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을 달아봤는데 디자인 포인트도 되지만은 실제적으로 여기 보시면 카드 지갑 형태여가지고 딱 찍고 다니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 실버 하트는 뒷면이 딱 거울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디자인 포인트도 되지만 생활 편리하게 쓸 수 있어가지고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오. 오늘의 백꾸템 한마디로 어필하자면?
하트, 러브 러브?
하트 러브 러브. 감사합니다.
나랑 놀자.